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한용기자입니다. 아, 오늘 만나보는 차는 쉐보레 임팔라입니다. 쉐보레 임팔라 지난번에 시승했죠. 근데 너무 짧게 시승했기 때문에 오늘 또 이어서 시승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짧게 할 거예요. 기존에 봤던 임팔라하고 뭐 달라진 부분은 없는가, 그리고 또 그때 못 봤던 부분은 없는가, 이런 것들을 하나둘씩 살펴보도록 하죠. 그 전에 못 봤던 부분이 눈에 띄네요. 어, 이런 겁니다. 여기 adaptive cruise control이 보통은 이제 레이더 장치를 하나씩 갖고 있게 되잖아요. 센터에 플라스틱이 자리 잡고 있다거나 그런 건데, 이렇게 양쪽으로 플라스틱을 비워놔서 굉장히 똑똑하게 해결해 놓은 게 눈에 띄네요. 굉장히 날렵하고 길다란 차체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때도 언급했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 테일 램프입니다. 이 테일 램프 부분은 아무리 봐도 적응되지가 않는 부분이네요. 엘이디를 좀 박아줬어야 이걸 보고서 사람들이 와 진짜 멋있다, 임팔라 한번 보러 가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어, 운전자가 뒤에서 봤을 때 좀 약간 불쌍하지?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테일 램프예요. 그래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트렁크 윗부분도 이렇게 끝까지 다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되어 있다고 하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이게 보니까 저희 시승차에는 계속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시승차만 그런 건지 다른 차도 그런 건지는 모르겠네요. 수입해서 판매하는 차고요. 국산화를 하겠다는 아이디어도 있었지만 아직은 현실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판매량이 더 늘어야만 하는 거겠죠. 지금까지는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잘 되기를 바라봅니다. 굉장히 묘한 내비게이션이에요. 어, 내비게이션의 이 화면이 자체 내비게이션이라서 뭔가 아주 독특한 인터페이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거를 쉽게 다루는 사람도 있긴 하겠죠? 근데 어쨌든 저한테는 굉장히 낯설고 쉽지 않은데, 어, 이걸 좀 한국화를 시켜주든가 아니면 그냥 매립을 해주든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한국화가 별로 잘 안 돼 있고 그래픽도 굉장히 좀 뒤떨어진 것 같고, 이 차 전체의 디자인에서 가장 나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상한 점은 요 뒤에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수납 공간을 열면 이렇게 전동으로, 아, 이런 데다 돈을 쓴단 말이야? 그냥 열리게 하지. 아무튼 그 수납 공간이 열려요. 열리고 나면 이 뒤에 이렇게 뭔가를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죠. 여기에 짐을 넣고 나면 짐을 꺼낼 때마다 이 내비게이션이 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뭘 넣으면 안 되겠죠? 내비게이션이 완전히 꺼졌다 돌아오는데 지피에스도 계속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지피에스도 나갔다 돌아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바다 위를 날고 있어요. 어, 또 이상한 거는 공조장치예요. 우리가 공조장치 온도 조절을 많이 하잖아요. 온도 조절만큼 많이 하는 게 또 있을까요? 자동차에서 온도 조절, 오디오 안 듣는 사람도 있으니까 볼륨 조절보다 더 많이 하는 게 온도 조절이에요. 온도는 안 맞추는 사람이 없잖아요. 온도를 낮추면 내비게이션이 꺼집니다. <laughs> 내비게이션이 꺼져서, 아, 이것도 좀 내비게이션 위에 오버랩 돼야 맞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꾸 꺼지니까 온도 조절을 하는 게 굉장히 무서워지죠. 온도 조절 뿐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위에 바람, 아래 바람, 뭐 에어컨을 꺼, 뭐 이런 것들도 다 내비게이션이 꺼져요. 뭐 앞에, 앞에 뭐 통풍이 되게 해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오, 아예 이걸 그 공조장치를 끌래, 이런 것도 다 내비게이션을 꺼버립니다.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과 이 차는 통합이 전혀 안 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칭찬할 부분 중에 하나는 어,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속도를 백팔십 킬로미터로 올려놨어요. 이 차 정도 차급에는 핸들을 조향해주는 차는 흔치 않죠. 어쨌든 그래서 핸들을 조향해주는 기능은 없습니다. 현대기아차를 비롯한 많은 메이커들이 너무 aggressive하게 만들어져서 좀, 어, 사용하는 게 꺼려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는 꽤 잘 되고 있네요. 지엠차답지 않게 굉장히 꽤 긴 인기를 끌고 가고 있는데요. 그렇게 인기를 끄는 가장 큰 이유는 어, 현대 그랜저가 너무 낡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랜저의 빈집을 들어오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더 럭셔리하고 더 크고 더 고급스럽고 더 화려하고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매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차의 조향장치도 굉장히 잘 만들어졌죠. 어, 핸들 같은 경우는 알엠디피에스를 적용을 했고요. 디피 타입 알엠디피에스예요. 벨트 타입은 아니고요. 어쨌든 그럼에도 그게 어디예요? 그, 씨엠디피에스보다는 확실히 더 나은데요. 어, 핸들의 조향 느낌이라든지 묵직함이라든지 묵직하면서도 예리하게 움직이는 이런 것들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삼천오백 씨씨의 그런 강력한 토크와 힘, 그리고 알, 이 출력 이런 것들을 다 느낄 수 있게 하고 배기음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 소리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오, 달리는 느낌을 정말 잘 만들어 놨네요. 이 차는 가장 칭찬할 만한 부분이 이 주행 성능, 주행 감성입니다. 정말 주행 감성이 잘 만들어졌죠. 가장 흉봐야 될 부분도 이런 주행 감성입니다. 주행 감성이 정말 잘 만들어져 있는데, 그런데 고속도로에서 직진으로 쭉 뻗어나가는 이런 곳의 주행 감각이 잘 되어 있어요. 국도를 갈 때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Paddle shift가 없는 건 조금 아쉬워요. Paddle shift가 여기쯤에서 있어줘야 되는데 하고 눌러보면 오디오야. 이건 좀 왜 오디오가 여기에, 오디오 스위치가 그렇게 중요해? 뭐 이런 느낌. Paddle shift가 필요한 건 이거보다 조금 더 낮은 속도에서 조금 더 빨리 가속해야 될 때예요. 어, 그러니까 국도변을 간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좀 빨리 추월하고 싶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어, 그런 경우에 이게 필요하죠. 어, 매뉴얼 모드가 필요합니다. 매뉴얼 모드가 버튼을 눌러서 바로 되면 좋겠는데 버튼을 눌러서 바로 되지가 않아요. 매뉴얼로 일단 바꾸고 버튼을 작동해야 돼요. 그리고 기어를 이렇게 shift, 이 머리를 눌러서 기어 shift를 조절하는 이 부분은, 아, 이거는 조금 너무 인체공학적이지 못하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지엠 쪽에서는 항상 얘기를 하죠. 어, 이, 이거 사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건 신경 안 써도 돼. Paddle shift 사용하는 사람 오 퍼센트밖에 안 돼. 이거 사용하는 사람, 여기다 놨던 사람 더 적어서 그 사람들은 일 퍼센트도 안 돼. 백 명 중에 한 명이 이거 사용 한번 해볼까 말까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빼려고 했는데 그래도 기능으로 넣어놨어 라고 했어요. 엔지니어가 <laughs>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아요. 그거는, 어, 이 기능을 정말 그 불필요하게, 그러니까 너무 사용하기 어렵게 만들거나 paddle shift를 사용할 수 없는 조건을 너무 많이 집어넣거나 했을 때 사람들이 사용 빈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지나치게 shift up을 빨리 하거든요. 이런 차 같은 경우는 paddle shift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죠. 운전자에 따라서 이 연비는 정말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어, 이 차의 연비가 좋다 나쁘다, 뭐 실연비는 어떻다 이렇게 언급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제동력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차는 시승차라서, 어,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어, 브레이크가 소리를 냅니다. 아, 브레이크 디스크가 약간 이렇게 불균일한 것 같아요. 이렇게 두두두두두두 하는 이런 소리를 내고 있는데 어쨌든 뭐 이건 시승차니까 이런 부분은 좀 양해해 줘야 되겠죠. 근데 이 차는 사실 완벽한 차는 아닙니다. 어, 임팔라 같은 경우는 미국 자동차고요. 한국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 완벽함과는 좀 거리가 있어요. 어, 한국 사람들은 이것보다 전자적인 부분 그리고 기능적인 부분에서 조금의 오류도 참지 못하죠. 저, 저만 해도 조금의 오류도 계속 찾아내고 이건 왜 저러냐 저건 왜 저러냐 이러면서 굉장히 성가시게 만드는 그런 타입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 차는 어, 많은 소비자들이 아마 아, 이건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는 기본기, 차 달리고 돌고 서고 이런 기본기에 굉장히 충실하게 잘 만들어진 차입니다. 실내 거주 공간이라든지 이런 공간의 활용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네, 지금까지 쉐보레 임팔라를 시승해 봤는데요. 어, 쉐보레 임팔라 그전에도 아주 훌륭한 자동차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지금도 뭐 이 정도라면 우리나라의 어떤 또 다른 대안이 될 수 있는 자동차로서 아주 훌륭한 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한용기자였습니다.